규칙을 찾아 기역에 알맞은 수를 구하시오.
어...
규칙이 뭐죠?
규칙은 앞에 있는 수를 두 번 곱하고 뒤에 있는 수로 나누면 답이 나오는 규칙입니다.
그래서요?
따라서 어, 기역을 두 번 곱하고 팔로 나누면 사 점 오가 나오므로
그래서 기역은요?
기역은 육입니다.
오케이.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해주세요. 하나, 둘,
어, 여기가 아닌데 어디예요? 잠시만요.
그러네.
시작. 길이가 사백오십 점 오 미터인 도로 한쪽에 일정한 간격으로 가로등 이십육 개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도로의 처음과 끝에도 가로등을 한 개씩 설치한다면 가로등 사이의 간격은 몇 미터입니까? 단 가로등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나무 사이의 간격수는 나무의 수 빼기 일이므로 이십육 빼기 일은 이십오입니다. 길이가 사백오십오 점 도로의 길이가 사백오십 점 오 미터이므로 사백오십 점 오 나누기 이십오는 십팔, 십팔 점 영이, 답은 십팔 점 영이 미터입니다.
오케이.
굉장히 짧았어요. 길이가 백십이 미터인 양쪽에 일정한 간격으로 나무 백이 그루를 심으려고 합니다. 길의 처음과 끝에도 나무를 한 그루씩 심는다면 나무 사이의 간격은 몇 미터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단, 나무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얘기해보세요.
그 백이 그루를 심는데 양쪽이어서 두 줄이니까 나누기 이를 하면은 오십일이고 거기서 처음이랑 끝에도 한 그루씩 심으니까 간격은 한 개가 줄어들어서 한 개를 빼면 오십이 돼서 간격이 오십이므로 어 근데 한쪽 길이가 백십이 미터니까 백십이 나누기 오십은 이 점 이사 미터입니다.
음. 그렇지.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박수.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땅 둘레에 일정한 간격으로 이십육 개의 말뚝을 세우려고 합니다. 땅의 네 꼭지점에도 말뚝을 한 개씩 세운다면 말뚝 사이의 간격은 몇 미터로 해야 합니까? 단, 말뚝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꼭지점 네 개 말뚝을 하나씩 찍었기 때문에 이십육 빼기 사는 이십이이고 따라서 여기 네 군데 모두 이십이 개가 들어가야 합니다. 이쪽에 일곱 개, 이쪽에 네 개가 들어간다고 했을 때 구 점 이오 나누기 사는
왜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걸 얘기해줘요.
이게 이십이에서 나누기 이를 하면 십일인데 이렇게 계속 조합하다가 칠하고 사가 나왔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 오 나누기 사인데 이쪽 빈 곳이 다섯 곳이기 때문에 구 점 이오 곱하기 나누기 오는 일, 이쪽에 한 번 들어가서 오 하고 사십이로 내려와서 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오로 들어가서 일 점 팔오고 이쪽 십사 점 팔 나누기 이쪽 일곱 개인데 이쪽이 총 여덟 개이기 때문에 일 점 십사 점 팔 나누기 팔은 일 점 팔오가 나오, 나오므로 이쪽과 이쪽이 동일해야 하기 때문에 답은 일 점 팔오입니다.
오케이.
규칙을 찾아 빈 곳에 알맞은 소수를 구하시오.
어, 일단 규칙을 찾아보면 육 곱하 이렇게 있는데 육 곱하기 오는 삼십이고 삼 점 칠오 곱하기 팔은 삼십이므로 일단 이렇게 결과가 같으므로 이거는 규칙이라고 할 수 있고, 이것도 보면 구 곱하기 사는 삼십육이고 사 곱하기 팔은 삼십육이므로 이것도 결과가 같으니까 규칙으로 할 수 있습니다. 아, 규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칠이랑 십이는 십이 곱하기 칠을 하면 팔십사이고 십, 십, 십 점 오 곱하기 팔을 하면 팔십사이므로 이것도 결과가 같기 때문에 규칙입니다. 따라서 여기 결과에 팔을 곱해주면은 이거 곱한 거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여기 빈칸을 구해야 하기 때문에 십팔 곱하기 삼을 해주면 오십사인데 그 팔을 곱해야 되니까 반대로 해주면 팔을 나눠야
그래서
맞아.
돼서 오십사 나누기 팔은 육 점 칠오가 됩니다.
오케이, 잘했어요.
찾아 그곳에 알맞은 소수를 구하시오. 여기 이십이 점 칠 곱하기 사는 십 점 팔인데 십 점 팔 빼기 육 점 팔을 하면 사입니다. 또 삼 점 영오 사는 십이 점 이이고 십이 점 이 빼기 팔 점 이는 사입니다. 또 육 점 이오 곱하기 사는 이십육 점 사인데 이십육 점 사 곱하기 아니 이십육 점 사 빼기 이십이 점 사는 사입니다.
빼기.
따라서 네모 곱하기 사는 삼십이고 삼십 나누기 사는 팔 점 오이므로 답은 팔 점 오입니다.
오케이, 잘했어요.